안녕하세요, 무명치입니다. 이번 여름 휴가는 6박 8일로 하와이를 다녀왔습니다. 하와이는 태어나서 처음 가보는데요. 최대한 간단하게 가서 뭘 했는지, 뭘 먹었는지, 그리고 경비가 얼마나 소요됐는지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 경비는 모두 2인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항공입니다. 비행기는 대한항공 직항 이코노미 왕복으로 다녀왔습니다. 대한항공 공식 홈페이지에서 올 3월에 예약했고 2인 300만 8천원 나왔습니다. 호텔은 6박으로 상성급 쉐라톤 프린세스 호텔에서 지냈습니다. 총 272만원 나왔고 1박에 45만 3천원이라고 보면 됩니다. 부킹닷컴 앱에서 예약했습니다. 중간에 집 옮기는 것 자체가 시간 낭비라고 생각해서 같은 곳에서 지냈습니다. 크게 기대를 하지는 않았는데 있을 건 다 있어서 불만은 없었습니다. 하와이에서 교통은 대부분이 렌트를 하시는 것 같던데 저는 렌트는 하지 않았습니다. 하와이는 호텔 주차비가 따로인데 호텔 주차비만 해도 하루 45달러, 즉 6만원 정도 들어서 그것만 해도 40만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돈이 많이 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투어를 예약할 때 호텔 픽업이 가능한 투어를 신청하거나 따로 돈을 더 들여서 픽업을 신청해서 렌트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교통비는 시내 투어를 시켜주면서 공항에서 호텔을 왕복해주는 서비스가 20만 7천원, 우버 7회 탑승 16만 4천원, 트롤리 버스 투어 12만 7천원 들었습니다. 그래서 총 교통비 49만 8천원 들었습니다. 투어는 총 4개를 했습니다. 하나우마베이 스노클링 투어는 25만 8천원, 거북이를 볼 수 있는 거북이 스노클링 투어는 31만 9천원, 무동력 글라이더 투어는 54만원, 진주만 투어는 10만 1천원 들었습니다. 진주만 투어는 우버로 다녀왔고 미주리호만 가면 됩니다. 미주리호 가서 한국인 투어는 예약 안 해도 되고 무료입니다. 꼭 다녀오시는 거 추천합니다. 투어 총 비용 121만 8천원 들었습니다. 다음은 식비입니다. 파이브 가이즈 햄버거 69,000원, 테디스 비거버거 54,000원, 맥도날드 21,000원 들었습니다. 개인적인 버거 순위는 1등 테디스 비거버거, 2등 맥도날드, 3등 파이브 가이즈였습니다. 야드하우스 피자 포케 5만원, 해피아워 시간대 가면 쌉니다. 마루가메 우동 37,000원, 우동보단 튀김이 맛있습니다. 우노 시푸드 포케 24,000원, 키킨 케이준 대게찜 12만 3천원, 이거 맛있습니다. 무스비 8,000원, 이츠슈가에서 빙수 젤리가 48,000원, 아일랜드 빈티지에서 아사이볼 1개 21,000원, 돌 파인애플 아이스크림 12,000원, 알로카페 커피 하나 10,000원, 진주만에서 산 물 7,000원, 물은 꼭 가지고 다니세요. 울프강 스테이크 42만원, 42만원짜리는 호텔 주차비 40만원 정도 아낀 걸로 먹었는데 그래도 아까웠습니다. 식비 총 90만 4천원입니다. 기타 생활비 기념품으로 마트에서 46만원 썼습니다. 그래서 총 정리를 해보면 항공권 300만 8천원, 호텔 272만원, 교통비 49만 8천원, 투어 121만 8천원, 식비 90만 4천원, 생활비 기념품 46만원, 현금 기타 잡비 30만원, 총 비용 911만 8천원으로 6박 8일 하와이 경비를 썼습니다. 여기서 제일 잘한 건 차 렌트 안하고 우버 타고 다닌 것. 제일 아쉬운 건 울프강 스테이크로 40만원 넘게 쓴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일의 스케일링은 건강보험 적용이 되는 진료 항목입니다. 가보고 싶은 집 근처 치과에 가서 예약 후 진료를 받으세요.